네, 안녕하세요. 네, 오늘도 라이딩하러 나왔습니다. 지금 현재 시간은 한 새벽 다섯 시 정도 진행이 됐고, 그리고 오늘은 좀 장거리 라이딩을 진행을 하려고 합니다. 그런데 아, 좀 안타깝게도 오늘은 좀 비가 아, 좀 많이 내릴 것 같습니다. 그래서 마음의 준비를 단단히 하고 라이딩을 진행을 해야 될 것 같고, 원래는 오늘은 제가 속초 라이딩이 계획됐던 날이었습니다. 그래서 한 오백이십 킬로미터 정도 one day 프로젝트를 좀 진행하려고 했었는데, 그런데 위쪽으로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상당히 비가 많이 오는 예보를 가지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아, 설악산 방면까지 가면, 그리고 국도나 이런 라이딩을 비 오는 날 진행을 하면은 좀 많이 위험하겠다 라는 좀 판단하에 이렇게 그래도 아, 진행을 하면서 어느 정도 장거리에 적응을 아, 진행을 해볼까 합니다. 오늘 라이딩 같은 경우는 남평에서 세지, 장흥, 강진, 해남, 그리고 목포, 그리고 나주, 그리고 남평으로 다시 돌아오는 어, 한 이백팔십 킬로미터에서 삼백 킬로미터 정도 라이딩이 될 것 같습니다. 간단하게 바로 준비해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파이팅입니다. 드디어 본격적으로 라이딩을 시작하였습니다. 오늘 라이딩 같은 경우는 남평에서 세지, 세지에서 영암, 영암에서 강진, 강진에서 해남, 해남에서 진도, 그리고 목포, 나주, 남평으로 향하는 이백이십 킬로미터 정도가 되는 라이딩 코스입니다. 그리고 라이딩 페이스 같은 경우는 보급을 이 회 정도 진행을 하고 제 normalized power 기준으로 이백칠십팔 와트, 그리고 평균 속도는 삼십구 점 오 정도가 유지되었던 라이딩 페이스였습니다.
계속 매주마다 이백 킬로미터 내외의 라이딩을 최근에 진행을 하고 있는데, 아, 저번 주에는 이백 킬로미터 내외의 아, 평지성 코스를 라이딩을 진행을 하였고 한 이백육십 와트 정도를 유지하면서 라이딩을 진행을 했습니다. 그런데 오늘 같은 경우는 한 이백팔십 와트 정도를 유지하면서 라이딩을 진행을 해본 결과 그래도 아, 어느 정도 괜찮다라는 좀 생각이 들어져서 의미 있게 그리고 기분 좋게 마무리할 수 있었던 라이딩 페이스이기도 하였습니다. 하지만 후반부로 가면 갈수록 상당히 신체 부하 강도들은 느껴지게 되었고, 심지어 아, 이번 같은 경우는 초반에 비도 많이 오고 아, 바람도 많이 부는 날이어서 외부적 변수들이 아, 좀 많은 부분들을 힘들게 만들기도 하였던 라이딩 페이스이기도 하였습니다. 원래 예정대로라고 하면 오늘은 제가 속초 라이딩을 진행을 하려고 계속 준비하고 그리고 모든 자전거 세팅이랑 계획들을 다 마무리 짓고 어제 저녁에 떠날 채비까지 다 완료를 했는데 이 기상예보가 아, 위로 가면 갈수록 비바람이 너무 많이 부는 거예요. 그래서 아, 국도 라이딩이 정말 위험할 수도 있겠다. 그리고 특히나 설악산 방면이 좀 많이 걱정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속초 라이딩은 다음을 기약하고 오늘은 아, 제가 훈련하는 코스를 좀 변형시켜서 장거리 라이딩을 진행을 하였습니다. 라이딩 초반부 남평 오거리에서 세지를 향하는 라이딩 방면입니다. 아, 이 코스 같은 경우는 제가 정말 라이딩을 많이 진행을 하였고 이 지점에서 라이딩을 진행을 하기 때문에 심적인 안도감과 안정감을 주는 코스이기도 합니다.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필드에서 훈련 라이딩을 진행을 할 때는 아, 환경이 많이 변화하면은 지속력이 좀 왔다 갔다 하더라고요. 그래서 아, 매번 똑같은 자리에서 그리고 비슷한 시간대 비슷한 코스들을 라이딩하는 경우들이 많이 존재합니다. 그런 이유 자체는 첫 번째로는 우선 아, 출발 지점이나 이렇게 운동하는 시간이 제각각 변하게 되면은 그런 미세한 환경적인 변화가 아, 훈련의 지속성을 좀 저해시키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운동을 해야 될 때 운동을 하지 못하는 이런 오류들이 범해질 수도 있는 요소이기 때문에 우선은 비슷한 코스와 비슷한 시간대 라이딩을 진행을 하고, 그리고 두 번째 이유는 안전상의 이유입니다. 아, 제가 적응하고 있는 그리고 잘 알고 있는 코스로 라이딩을 진행하게 된다면 도로 노면 상태와 그리고 교통 상태들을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어디에 홀이 있고 그리고 어디에 특정 지점들이 있고 그리고 어떻게 트래픽들이 존재하는지 부분들을 잘 알게 된다면 라이딩 시 사고의 위험성을 현저히 낮출 수 있기 때문에 우선 비슷한 코스에서 이렇게 라이딩을 진행을 합니다.
특히나 여기에서 라이딩을 진행을 하면 아, 평지성 코스로 라이딩을 구상할 수도 있고, 그리고 아, uphill 코스를 구상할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양한 코스 특성들을 조합해서 라이딩을 진행할 수 있는 큰 장점이 있고, 그리고 아, 초반부에 약간의 트래픽들이 존재하는 시간대가 있긴 하지만 어느 정도 지점을 넘어가게 되면 차량들도 많이 없고 도로 노면 상태도 나쁘지 않은 코스이기 때문에 이렇게 남평 오거리라는 지점에서 라이딩 스타트를 해서 다양한 코스 특성들로 훈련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원래 예정대로는 이백팔십 킬로미터 정도의 라이딩이 구상이 되어 있었는데, 그런데 코스를 좀 잘못 트는 바람에 아, 어느 정도 한 오십 킬로미터 정도 라이딩이 좀 삭제가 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이 후반부로 가면 갈수록 얼마나 다행이었던지, 조금 오늘은 초반부 페이스를 높여가면서 라이딩을 진행을 해서, 원래는 제가 엘에스디 파워 지속주는 이백육십 와트를 유지하면서 라이딩을 진행을 많이 하는데, 오늘 같은 경우는 한 이백팔십 와트 내외를 계속 유지하면서 라이딩을 진행을 했다 보니까 아, 상당히 부하 강도들이 많이 느껴졌던 라이딩이기도 하였습니다. 그리고 장거리 라이딩을 진행을 할 때 이 보급이 정말 중요합니다. 라이딩 중에 아, 계속 수분 섭취를 잘 해주셔야 되고, 그리고 탄수화물 섭취들도 지속적으로 진행을 해주시는 게 상당히 중요할 수 있습니다. 아, 우선은 라이딩을 설계할 때 세 시간 정도는 무정차 라이딩을 진행하자라는 계획을 세우고 있었기 때문에 예비 물통이 하나밖에 없는 이런 티티차에서는 아, 좀 수분이 부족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주머니에 추가적으로 파워에이드를 챙겨서 이렇게 수분 공급을 하고 있었습니다. 수분 같은 경우는 보통은 이십 분에서 삼십 분, 엘에스디 강도에서는 이십 분에서 삼십 분 정도에서는 못해도 아, 계속 주기적으로 수분 보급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탄수화물 보급 같은 경우는 한 시간 내외 정도에서 한 탄수화물 함량의 삼십 그램에서 육십 그램 정도를 아, 드셔주시면서 라이딩을 진행하면은 적정의 함량이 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런데 그런 부분들은 아, 자기의 상태에 맞춰서 한번 가늠을 해주시고 함량과 주기들은 한번 설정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특히나 이렇게 장거리 라이딩을 진행을 할 때는 우리가 적정 타이밍에 수분이나 탄수화물 보급을 하지 않게 되면은 그런 부분들이 누적된 데미지로 연결되고, 그리고 이런 세포체들이 어느 정도 데미지를 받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초반부에는 그런 부분들이 인지가 안 돼 있는 상태에서 후반부로 가면 갈수록 다리에 근육통이 온다든가 아니면은 여러 가지 탈수 현상이 일어난다든가 이런 부분들이 일어날 수 있기 때문에 보급 지점에서 보급을 하는 것 그 이상으로 라이딩 중에 수분과 탄수화물을 적정 타이밍에 적정량을 섭취하는 것이 정말 중요할 수 있겠다라고도 어, 우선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현재 지점은 이십오 킬로미터 정도 라이딩을 진행을 했고, 그리고 영암 방면으로 라이딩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첫 번째 uphill, 여운재라고 하는 uphill을 올라갈 것 같습니다. 오늘 코스는 무수히 많은 낙타등들이 존재하고, 그런데 main uphill들은 크게 존재하진 않았습니다. 그런데 이 크게 존재하지 않은 코스에서 가장 높은 경사도와 획득고도를 가지고 있는 uphill이기도 하였습니다. 이렇게 장거리 라이딩을 진행할 때는 이런 main uphill을 마주하게 될 때 너무 높은 파워를 써나가면서 라이딩을 진행하지 않는 게 정말 좋을 수 있습니다. 아, 초반부에는 어느 정도 체력 상태도 괜찮고, 그리고 아, 높은 파워를 유지하더라도 버틸 수 있기 때문에 이런 구간에서 조금 자기 자신의 지 파이브, 브이오투 맥스 정도의 파워를 유지하면서 라이딩을 진행하는 경우가 있는데, 그런 부분들 또한, 어, 장기적으로 라이딩을 진행하면 진행할수록 후반부에 그런 부분들이 근육통이나 여러가지 페이스 난조로 연결되는 경우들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아, 초반부 페이스에서 특히나 이런 main uphill 구간에서 너무 높은 파워를 쓰지 않고 펜싱을 칠 때도 어느 정도 다리를 풀어준다 라는 관점으로 이렇게 라이딩을 진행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main uphill 구간에서도, 어, 자기 자신의 파워 기준으로 지 쓰리 정도를 유지하면서 라이딩 진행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지 포나 지 파이브 이상의 파워를 너무 지속적으로 노출하는 오류들은 좀 지양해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렇게 오르고 올라서 오늘 첫 번째 uphill, 여운재 uphill을 지나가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여운재로 오르고 여운재 터널을 지나면 다운힐을 마주하게 되는데, 이 다운힐 구간에서 원래는 월출산의 장경이 아, 펼쳐지게 됐는데 오늘은 아쉽게도 안개가 많이 껴있어서 월출산이 크게 보이지는 않은 상태이기도 하였습니다. 이렇게 시원하게 다운힐도 넘어가면서 이제 본격적으로 강진 방면의 라이딩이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강진 방면부터는 어느 정도 국도 라이딩을 진행을 하게 되었고, 아, 그런데 이때부터 비가 어마어마하게 쏟아지는 시점이기도 하였습니다. 이렇게 비가 많이 내리게 되면은, 아, 옷들도 다 젖어버리고, 그리고 특히나 라이딩을 진행을 할 때 얼굴 자체가 너무 많이 따갑기 때문에, 아, 상당히 많은 힘듦들이, 아, 존재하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비가 내릴 때면 항상 들어지는 생각이, 어차피 이렇게 여름철에 라이딩을 진행을 하면 땀으로 젖으나 비로 젖으나 똑같다라는 마음가짐으로, 아, 라이딩을 진행을 하고, 그리고 이렇게 비를 맞으면은 또 시원하기 때문에 라이딩 중에는 아, 시원하게 라이딩 할 수 있어서 좋다라는 이런 긍정적인 <laughs> 마인드로 라이딩을 진행을 했던 것 같습니다. 이렇게 강진 방면의 국도는 약 다운힐성 평지로, 아, 형성되어 있기 때문에 상당히 높은 속도를 유지하면서 시원하게 라이딩을 할 수도 있는 지점이기도 합니다.
아, 그리고 이렇게 가는 방면, 예, 진도로 향하는 방면이 상당히 강한 맞바람이 부는 지점이기도 하였습니다. 그래서 비도 오고 맞바람도 불고 조금 그런 부분들이 아, 힘들게 느껴지기도 하였는데, 그런데 어차피 가는 길이 맞바람이면 오는 길이 또 뒷바람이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 또한 긍정적으로 생각을 해야 되고, 그리고 어차피 제가 라이딩을 진행을 할 때 관찰해야 되는 건 평속이 아니라 파워이기 때문에 일정한 파워를 계속 유지할 수 있는지, 그리고 오늘 컨디션에서 어느 정도 파워 강도가 적정하게 느껴지는지를 관찰하는 게 가장 중요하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만 확인하면서 라이딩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같은 경우는 한 이백팔십 와트에서 이백구십 와트 초반부에는, 어, 유지를 하더라도 충분히 어느 정도 피로 부하 강도들이 크게 느껴지지 않아서 라이딩을, 아, 이렇게 즐겁게 할 수 있었던 것 같고, 결과론적으로는, 아, 진도까지 한 세 시간 정도 라이딩을 진행을 했는데, 아, 세 시간 정도 라이딩을 진행을 할 때 트래픽을 제외하고는 무정차로 라이딩을 진행을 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 이백팔십오 와트로, 아, 티티차를 이용해서 라이딩을 진행을 했다 보니까 오늘 라이딩 컨디션 같은 경우는 나쁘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이런 날 속초를 갔어야 했는데 라는 아쉬움도 아, 조금 남았던 것 같습니다. 이렇게 강진을 지나 해남으로 향하는 라이딩 방면입니다. 육십오 킬로미터 정도 라이딩을 진행을 하였고, 예정된 코스라고 하면 강진 시내를 지나 완도 방면으로 향하는 라이딩을 진행을 했어야 되는데, 아, 그런데 아, 국도 라이딩을 계속 진행을 하고 싶어서 좀 우회해서 라이딩을 진행을 하다 보니까 좀 코스가 잘라먹는 좀 오류들이 좀 있었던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남도 지나가게 되고, 아, 진도로 도착하게 되었습니다. 진도대교 앞 편의점에 잠깐의 정차 후에 정비와 보급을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네, 여기는 이제 진도입니다. 아, 남평에서 세지, 그리고 영암, 강진, 해남, 그리고 진도로 향하는 한 백십 킬로미터 정도 라이딩을 진행을 한 것 같습니다. 아, 그렇게 특별하게 정차를 없이 꾸준히 한 세 시간 정도 무정차 라이딩을 진행을 하였고, 아, 오는 길에 비도 좀 오고, 그리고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바람도 좀 많이 불고, 심지어 이쪽 방향이 이제 맞바람이라서 조금은, 예, 힘듦이 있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이제 복귀는, 아, 뒷바람이 거기 때문에 한번 차분하게 정비하고 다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복귀길은 이제 진도에서 남악, 그리고 함평, 그리고 나주, 그리고 남평으로 향하는 한 백십 킬로미터 정도 라이딩이 될 것 같습니다. 차분하게 보급 후에 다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진도에서 잠깐의 정비 후에 또 라이딩을 진행을 하였습니다. 이제는 진도에서 목포 방면의 라이딩을 진행을 하고, 복귀 방면 같은 경우는 어느 정도 평지성 코스로 라이딩이 진행되고, 심지어 뒷바람이 불다 보니까 오는 길의 파워보다도 상대적으로 낮은 파워를 지속하였음에도 불구하고 평속이 상당히 높게 찍혔던 라이딩 페이스이기도 하였습니다. 지금 또한 약 경사도이긴 하지만 어느 정도 평지성 코스를 라이딩을 진행할 때는 평속이 오십 이상으로 라이딩이 유지되는 모습도 보실 수 있으실 것 같습니다. 그렇게 현재는 총 라이딩 백사십 킬로미터가 되는 지점입니다. 아, 마땅한 정차는 크게 존재하진 않았었고 꾸준히 페이스를 유지하면서 라이딩을 진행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아, 첫 번째 보급 타이밍이 저는 개인적으로 상당히 중요하다고 봅니다. 이렇게 장거리 라이딩 진행하실 때 자주자주 쉬어가면서 라이딩을 진행하는 게 오히려 페이스를 잡는 게 더 어려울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는 입장인데, 그래서 초반부 보급 지점 같은 경우는 최대한 라이딩을 진행한 후에 보급을 진행을 해주시면 좋지 않을까라는 말씀도 드리고 싶습니다. 그럼 어느 정도 지점에서 보급을 진행을 하면 좋을 것이냐에 대한 이야기는 어, 만약에 자기 자신이 엘에스디 훈련을 꾸준히 진행한다라고 하시면 그 엘에스디 훈련 지속 시간이 만약에 예를 들어서 두 시간 반이다 라고 하면은 그 엘에스디 파워를 꾸준히 진행을 하면서 두 시간에서 두 시간 반 정도의 라이딩을 진행한 후에 첫 번째 보급 타이밍을 아, 진행해 주시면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렇게 첫 번째 보급 타이밍을 진행을 해주시면 두 번째 보급 타이밍은 한 시간에서 한 시간 반 사이에 첫 번째 보급 타임보다는 좀 더 짧게 라이딩을 진행한 후에 아, 보급을 진행해 주시면은 어느 정도 페이스 관리를 하는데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렇게 달리고 달려서 목포 일로 방면에 두 번째 보급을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네, 여기는 이제 일로 우비라고 하는 지점입니다. 아, 목포 남악을 지나서 아, 나타난 지점이고, 이제는 한 육십 킬로미터 정도 라이딩이 진행되면 마무리가 될 것 같습니다. 간단하게 사십, 오십 킬로미터 정도는 좀 꾸준히 파워를 일정 수준 유지를 하고, 그리고 한 십 킬로미터에서 이십 킬로미터 정도는 아, 쿨 다운을 진행을 하고 오늘 라이딩을 마무리 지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오후에 비 소식이 있어서 좀 많이 걱정을 했었는데 그래도 아직까지는 비가 내리진 않고 있어서 다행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아, 복귀길에는 뒷바람이 불어서 평속 또한 조금 높게 아, 나올 수 있어서 좀 편안하게 예, 복귀를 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차분하게 준비해서 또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파이팅입니다. 그렇게 잠깐의 보급 후에 또 라이딩을 진행을 하였습니다. 아, 지금 현재 방면은 나주로 향하는 지점이고 몽탄대교라고 하는 평지성 코스를 라이딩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목포 일로 방면에서 아, 남평 오거리까지 도착 지점까지는 제가 계속 훈련을 하는 코스이기도 하기 때문에 이제는 끝났다 라는 생각이 아, 들어지는 지점이기도 하였습니다. 그리고 심지어 뒷바람이 불고 있는 상태이기도 하였기 때문에 또는 오십을 넘어가면서 라이딩이 진행이 될 수 있는 지점이기도 하였습니다. 그런데 확실히 한 백팔십오 킬로미터 정도 되는 지점부터는 어, 좀 피로부하가 느껴지기도 하였습니다. 원래 제가 이백팔십 와트를 유지하면서 이렇게 장거리 라이딩을 티티 자세를 이용해서 라이딩을 진행한 적이 없었기 때문에 어, 조금 그런 부분들에 대한 비적응이 후반부에 좀 데미지가 오지 않았나 싶기도 하고, 그리고 비를 맞으면서 어느 정도 저체온증이 일어나서 그러지 않았었을까라는 생각이 또 들기도 하였습니다. 그래도 예정대로 한 이백 킬로미터 정도는 라이딩을 마무리하고 이렇게 복귀를 하게 되었고, 아, 그렇기 때문에 초반부에, 특히나 초반부에 자기 자신이 체력이 많이 남아있다, 그리고 아, 내가 오늘은 평소 욕심도 있고, 그리고 내가 정말 빡센 훈련을 해보자 라는 이런 열정이 가득한 상태에서 라이딩을 진행을 하게 된다면은 초반부에 예기치 않은 오버페이스가 연계될 수가 있고, 그런 부분들이 고스란히 중후반부에 타격으로 오면서 정말 지옥을 맛볼 수도 있는, 어, 이런 라이딩이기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장거리 라이딩 때는 초반부 그리고 중반부 페이스를 어떻게 잘 가져가느냐가 정말 중요하고, 그래서 초반부 페이스는 그냥 꾸준히 엘에스디 파워를 유지한다라는 생각으로 보수적으로 접근해 주시고 라이딩을 진행해 주시면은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렇게 어느 정도 장거리 라이딩이 적응이 되시면 조금 조금씩 파워를 올려나가면서 장거리 라이딩에 적응을 진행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가도 되나요?
이 지점부터 영산강 그란폰도 시합이 열리는 코스가 포함되어 있었기 때문에 진행 관계자분께 라이딩을 진행을 해도 되는지 한번 여쭤보고 라이딩을 진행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아, 라이딩을 최대한 방해하면 안 되기 때문에 우선 <laughs> 좀 더 파워를 올려나가면서 예, 혼자서 최대한 독주를 하는 방식으로 라이딩을 진행을 하게 되었고, 그리고 사람들이 좀 많아지는 지점에서 어느 정도 라이딩을, 본격 라이딩을 마무리하였던 라이딩 페이스이기도 하였습니다. 그렇게 본격 라이딩 이백 킬로미터 라이딩을 마무리하고 나머지 이십 킬로미터 정도는 쿨 다운을 진행을 하면서 라이딩을 마무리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특히나 이렇게 장거리 라이딩을 진행을 해주시면은 쿨 다운 페이스를 꼭 필수적으로 넣어주시는 게 중요합니다. 라이딩 진행 중 피로물질들이 많이 쌓이게 되고, 그리고 근육 상태나 심박에 대한 상태들도 어느 정도 데미지가 있는 상태이기도 합니다. 그런 부분들에 대한 안정화를 시키기 위해서 일정 수준 이상의 쿨 다운을 진행을 해주시는 게 정말 중요하고, 그리고 쌓여있는 젖산에 대한 농도들도 어느 정도 에너지화 시켜서 회복을 유도한다는 관점에서 쿨 다운은 정말 필수적 요소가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장거리 라이딩, 심지어, 어, 이런 그냥 일반적 훈련 라이딩에서도 쿨 다운을 고려해서 코스를 구상하고 훈련 볼륨들을, 아, 구상해 주시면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오늘은 이 정도로 라이딩 영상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즐거운 라이딩, 안전한 라이딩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